JDI CELL 앰플 속에는 사십여 가지의 최고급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육억 셀의 줄기세포 배양액과 백 년 된 산삼줄기세포 추출물, 캐비어 추출물, 이 밖에 노벨상을 받은 상피세포 성장인자, 바르는 보톡스 성분인 아세틸헥사 펩타이드, 콜라겐을 만드는 콜라겐 생성 펩타이드, 최고의 보습 효과를 나타내는 히알루론산과 마린 콜라겐 등이 고농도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JDI CELL 제품과 타 제품의 차이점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오스모셀 제조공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오스모셀 제조공법은 줄기세포 배양액의 영양성분의 파괴를 막아주는 백이십 나노 캡슐의 저온으로 추출하는 기법으로 고압 유화장치로 추출하는 타 제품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섭씨 육십 도의 고압 유압 방식으로 줄기세포 배양액을 추출하면 공정을 거치면서 성장인자와 온도에 민감한 성분들이 발생하는 열에 의해 활성이 떨어지거나 변성되어 멜라닌 합성 저해로 효과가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줄기세포 배양액의 함량입니다. 보통 줄기세포 배양액의 함량이 이 퍼센트인 반면 제이디알셀은 줄기세포 배양액의 함량은 삼십육 점 오 퍼센트가 들어있습니다. 셋째, 산삼줄기세포 배양액이 들어있습니다. 천종산삼은 산삼 중에 최고로 치는 산삼으로 제이디알셀에는 백 년 된 천종산삼 줄기세포 배양액이 십 퍼센트 들어있습니다. 넷째, 여섯 가지 성장인자가 들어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천구백팔십육 년 노벨 생리학 의학상을 수상한 스탠리 코엔 박사가 발견한 이지에프라는 상포세포 성장인자, 섬유아세포 성장인자, 케라틴 생성 성장인자 등이 들어있습니다. 다섯째, 피부에 좋은 펩타이드 성분이 아홉 가지나 들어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신경전달 펩타이드인 옥타펩타이드 사, 바르는 보톡스 효과를 내는 아세틸헥사 펩타이드 베타, 콜라겐 생성 펩타이드인 옥타펩타이드 칠 등이 들어있습니다.